네, 안녕하세요 투자자분들. 자, 어서 오십니다. 자, 이번 주, 네, 어, 국내 증시, 네, 그리고 또 미국 증시도, 네, 주요, 네, 경기 지표, 네, 물가 지표에 따라서, 네, 변동성 큰, 어, 급등락을, 네, 반복하고 있습니다. 자, 우선 어제 또 그 미증시가, 네, 씨피아이에 이어서, 어, 피피아이도, 어, 시장 예상치를 크게 웃돌았습니다. 어, 이에 다우가 일 점 이육 퍼센트, 네, 나스닥이 일 점 칠팔 퍼센트, 어, 급락했고, 어, 그저께죠. 네, 그 소매 판매로도, 네, 장중 좀 개파락 출발 후에, 어, no landing, 그러니까 둔화 없는, 네, 침체뿐만이 아니라 둔화까지 없는 경기 자신감으로, 어, 상승했었는데, 어, 어제는 이 경기 자신감보다, 어, 이런 물가지표 계속 높은 수준 유지에, 어, 또 고강도 긴축 기조, 네, 이거가 조금 더 힘을 키웠습니다. 네, 우려가 힘을 키우면서, 어, 이제 급락, 이제 마감한 건데, 계속 좀 경기와, 네, 그 다음에, 네, 고강도 긴축의 계속 싸움으로, 네, 지금 급등락, 네, 중, 어, 급등락 통해서 지금 박스권을, 네, 이어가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조금 구체적인, 네, 숫자를 살펴보면, 네, 일월 피피아이가 이제 계절 조정 기준으로 해서 전월 대비, 네, 영 점 칠 퍼센트 상승했어요. 그러니까 전월 대비 상승률 기준으로 해서는, 어, 작년 유월 이후 최대치입니다. 어, 따라서 이렇게 씨피아이도 그렇고, 네, 피피아이도 정점 통과하는 이런 분위기였는데 다시, 네, 이런 상승세로, 네, 바뀌는, 네, 그런 모습이 나왔습니다. 지금 이월달, 이월에 한 이 주 정도 있죠. 씨피아이 저 높게 나왔고, 네, 그리고 고용지표 서프라이즈였습니다. 네, 그리고 소매 판매도 역시 높게 나왔고, 네, 피피아이도, 네, 예상치 상회. 여기에, 여기에 지금 보시면 고용지표의 연장선상이라고도 볼 수가 있는 건데요. 지난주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또 역시 전주 대비, 네, 천 건 감소. 네, 여전히 또 노동시장은, 네, 강한 모습입니다, 회원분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어, 물가가 계속 높은 수준임에도 불구하고, 네, 경기는 탄탄하기 때문에, 네, 지금 다시 한번, 네, 또 삼월 오십 피피, 네, 빅스텝, 네, 가능성까지, 네, 점쳐지면서 시장은, 어, 그저께는, 네, 경기에, 탄탄한 경기에 주목을 하면서 반등을 했지만, 네, 어제는, 어, 이런, 네, 고강도 긴축 기조가 더 이어질 수 있겠다. 네, 한 번 더 또 금리 최종, 네, 금리 상단이, 어, 높아질 수도 있겠다. 네, 여기에 초점을 맞추면서, 어, 다시 한번, 네, 좀 급락으로, 네, 마감을 했습니다. 특징 섹터 없이, 네, 전체적으로, 어, 다시 한번 좀 주저앉는, 네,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어, 이럼에도 불구하고 어제 우리 증시가 좀 강했잖아요. 근데 전혀, 음, 이런 이유들은 역시, 어, 유동성 완화인데, 지금 왼쪽 표, 표 보시면 이제 코스피와 이제 신용 스프레드거든요. 어, 신용 스프레드는 이제 국고채와 이제 회사채 간의 이제 금리 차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냥 신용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네, 작년 충분한 이제 기반영, 네, 그리고 이제 정점 통과에 대한 이제 인식으로 해서, 그렇죠? 어, 어느 정도 학습 효과도 있고, 네, 그리고 또 달러화 약세에 대해서, 약세로 인해서 이제 유동성이 이제 많이 완화됐어요. 그래서 작년에는 그냥 인플레이션, 미국, 네, 인플레이션 관련 지표에 따라서 네, 전체 시장이 움직였었는데, 어, 확실히 올해 일월과 이월에서는 이제 외국인이 돌아왔죠. 네, 외국인이 돌아오면서, 어, 인플레 지표만으로는 이제 움직였던, 네, 이런 작년과는 좀 우선 다른 추이를 보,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제 어제, 어, 어제도 네, 친환경 중심으로 네, 수급이 들어오면서, 어, 강했었는데요. 어, 일단 체크할 부분은 네, 어제 이 이슈였습니다. 회원님들. 유럽판 아이알에이, 그렇죠? 그러니까, 어, 미국 인플레 감축법에 대응하기 위해서, 어, 유럽 연합도 네, 핵심 원자재법, 네, 씨알엠에이인데요. 저 요거를 이제 올해 연초, 네, 좀 그 통과, 뭐 계획, 네, 앞두고 있습니다. 네, 대안 성격입니다. 어, 인플레 감축법, 네, 어, 대안에 대한, 네, 그 대응 성격인데 못하네요. 어, 이제 경쟁력 강화하기 위해서 이제 제정한 법원, 어, 법안이고, 지금 보시면은 내용은 거의 비슷합니다. 회원들. 유럽 내에서 생산된 리튬, 희토류 등 원자재, 원자재가 제품에 대해서 이제 세금과 이제 보조금 혜택, 네, 요거를 이제 부과하는 거고, 차이점은 뭐냐면 그 미 인플레 감축법은 이제 지리적 차별 요소가 있, 어, 있었잖아요. 근데, 근데 지금 보시면 유럽 연합은 이제 다자 협력, 뭐 개방성을 강조하면서 이제 개방적인 전략적 자율성을 이제 특징으로 하고 있습니다. 요게 이제 그 미 인플레 감축법과 차이점이고, 이제 중요한 거는 유럽 쪽에서는 이 핵심 광물을 네, 유럽 자체적으로 생산하는 게 역부족이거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수혜 섹터가 있죠, 회원분들. 뭐 이, 관련 이차전지, 네, 폐배터리, 네, 탄소 배출권 관련, 네, 그리고 수소 연료 이거인데, 그 중에서도 지금 핵심 광물 생산이 좀 부족해서 요 폐배터리, 리사이클링이죠. 네, 폐배터리 관련주가, 어, 최대 수혜입니다. 그래서 새빗켐, 뭐 성일 하이텍, 네, 코스모 화학, 네, 어제 급등한 이유도 요 대장주 세 종목이, 어, 급등을 했는데 시간에도 좀 올랐네요. 그래서 보시면 성일 하이텍 기준으로 해서는 네, 기술적으로 네, 십사만 원 라인 있죠. 그죠? 네, 십사만 원 라인부터 십오만 원 라인이 일 차 고점입니다, 회원들. 그래서 오늘 이 종목들을 이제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일 차 한번, 네, 한번 정리해, 비중 축소든, 네, 수익 실현이든, 네, 정리를 한번 해야 되는, 어, 일 차 반등 고점까지 나왔습니다. 코스모화학은 신고가 랠리지만 일단 새빗켐과 네, 성일하이텍은 이제 작년, 그죠? 네, 작년 그 이탈했던, 네, 십이월이겠죠? 네, 십이월 전체적인 지수 급락, 그죠? 네, 그래서 이탈했던 그 라인까지 이제 추세 전환을 하면서 이제 움직였기 때문에 작년 십일월과 십이월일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저는 이런 라인, 네, 십사만 원부터는 일 차, 네, 고점이에요. 그래서 오늘 만약 시초가를 띄우면, 어, 십오만 원 돌파 못하면 한번, 네, 쉬는 구간이기 때문에 한번 정리하고, 이제 다음, 네, 조정 구간, 네, 십삼만 원 초반 라인에서, 어, 지수, 역시 여기, 어, 이 섹터군은 이제 지수 따라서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이차 전지가 같이 올라온 것과 똑같습니다. 어, 지수 흐름을 보면서 네, 다시 다음 타점을 잡아야 되는, 네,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제 특징 섹터, 네, 이쪽 특히 폐배터리, 뭐 이차 전지, 그리고 나머지 네, 위메이드라든가 뭐 컴투스 홀딩스, 뭐 위메이드 맥스 이런 것들은 네, 위믹스 이슈로 전반적으로 엔에프티랑 네, 게임 쪽 네, 그 급등 나온 거라서 네, 게임 엔에프티 어제 급등은 그냥 단발성 시세 아직까지는 네, 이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제 이제 다시 한번 미증시가 네, 하루 만에 다시 급락 전환하면서 어, 우선 어제 그 국내 증시 네, 박스권 상단으로 이제 붙여놨었는데, 그쵸? 네, 붙여놨었는데 우선 지수는 그, 네, 지수는, 어, 수요일 네, 급락분을 모두 네, 화, 그, 멘징했으나 어제 다 시총 상위였거든요, 회원들. 네, 이차 전지라든가 뭐 폐배터리도 그렇고, 네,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등 대형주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다 시총 상위 쪽으로 지수는 올라나서 이렇게 이번 주 지수가 급등락을 반복하면 전체적인 섹터군들의 흐름은 각도가 한번 네, 꺾인, 네, 꺾이게 됩니다, 회원들. 그래서 어제 그런 모습들이 나왔었는데 이제 오늘, 네, 오늘 다시 한번 좀 변동성이, 네, 변동성이, 어, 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뭐 하지만 지금 보시면은 여기 왼쪽 표에도 네, 그건 제시 드렸지만 이제 외국인이 네, 올해 지금 팔조 원 순매수입니다. 그렇죠? 네, 유동성 완화로 인해서, 어, 시장은 견고하고 네, 한 번 더 또 박스권 하단, 그렇죠? 하단을 또 확인하러 네, 변동성을 준다 하더라도 네, 지지력은 네, 계속 네, 유지할 전망입니다. 그래서 오늘, 어, 갭하락 출발 시에 그렇죠? 네, 갭하락 출발 시에 지금 뭐 로봇 에이아이, 네, 그 다음에 친환경, 뭐 이차전지, 폐배터리, 뭐 신재생, 뭐 등등 중심으로 네, 견고한 네, 흐름 네, 보이고 있으니까요. 역시 오늘도 수요일, 네, 목요일과 같은 네, 매매가 필요하겠습니다. 이제 갭하락의 강도, 네, 그리고 또 어제처럼 이렇게 그 외국인 매수세가 들어온다면 네, 갭하락 출발 후에도 시장은 또 빠르게 네, 진정을 네, 그 할 거고요. 지금 미증시가 급등락, 봉이 끊기는 네, 흐름이 이번 주 한 세네 개 봉이 나왔고, 네, 삼, 사 거래일 동안 이런 봉이 나왔다라는 거는 지금 시장이 헷갈려하고 있습니다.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 그렇죠? 네, 좀 경기 지표가 좋은데, 자, 그러면 물가가 올라도, 어, 좀 방어할 만하다. 그래서 긍정적으로 바라보다가 또 너무 올랐네, 피피아이까지 올랐다, 안 되겠다 하면서 다시 한번 또 급락하고, 아직 방향성을 못 잡고 있고, 또 주요 연준 인사들도 좀 매파적 발언을 좀 더, 네, 강화하는 네, 분위기. 네, 이런 식으로 지금 시장은 아직 방향성을 못 잡고 있는 네, 그런 구간입니다. 역시 오늘도 좀 지수 기준으로 매매가 필요한 날이고요. 어, 우선 어제 저희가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을 네, 개별 주식으로 네, 한 번 더 공략을 했습니다. 제가 이런 반등 먹기 타점에서 이제 반복 매매인데 어제 좀 시간에서 어, 삼 점 팔 퍼센트, 사 퍼센트 가까이 일단 올려놨거든요. 어, 그 기술적으로 한번 분봉상 네, 돌파할 수 있는 위, 돌파할 수 있는 라인까지 이제 올려놨는데 조금 이제 미증시가 급락해서 일단 오늘 네, 갭상승 출발의 여부를 보면서 네, 한번 어, 또 챙겨가면 되고요. 어, 나머지 쪽은 지금 오늘 관심 쪽은 회원분들 그 첨단 반도체, 에이아이 관련 반도체 플러스 또 케이칩스법 이슈로 해서 지금 이월 야당 반대로 이월 통과는 네, 불투명하지만 네, 지금 네, 그 첨단 관련 반도체, 에이아이 관련 반, 어제 삼성전자라든가 에스케이 하이닉스 상승도 어, 여기 그 본격적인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의 네, 에이아이 사업 본격화로 인해서 네, 지피유라든가 네, 이런 수요 확대, 네, 이런 전망으로 좀 상승이 나온 거거든요. 그래서 어, 이쪽으로는 뭐 펨트론, 저 레이저셀, 네, 뭐 피에스케이 홀딩스, 네, 이런 쪽이 네, 지금 top pick 형성, 형성하고 있고, 이틀 전에 그 급등 나왔을 때 있죠. 그 표 올려드렸었, 올려드렸었습니다. 그 내용 한 번 더 네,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오전 지수 반응을 보고 네, 좀 눌림목 통해서 뭐 비중 확대라든가 공략, 뭐 요 타점입니다, 회원들. 네, 관련 반도체들. 자, 그리고 이제 나머지 로봇과 에이아이는 어, 한 이, 삼 일 정도 지금 이번 주 지수 급락으로 인해서 한번 각도 꺾인 위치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또 돌파 시작점까지 내려온 애들은 네, 또 반등 먹기 타점이 열려 있어요. 뭐 핸디소프트, 뭐 딥노이드, 뭐 알에프세미, 뭐 등등. 네, 이런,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나머지는 다 네, 신규 새내기 중심으로 네, 개별주 네, 타점으로 보고, 넥슨게임즈, 네, 게임 쪽으로는 네, 이쪽이 차트가 가장 좋으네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오늘 네, 관심 종목 뽑아놓고요. 네, 뽑아놓고 우선 오늘 갭하락 출발. 그죠? 네, 갭하락 출발로 네, 그 다시 한번 네, 박스권 안에서 네, 하단 지지력부터 네, 확인하고 네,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